시작하기 앞서서 본 영상은 인천광역시 대길이가 함께 어업인 분들과 지역 활성화를 위해 영상 제작비를 지원받아서 제작된 영상임을 알려드립니다. 군에서 운영하는 쇼핑몰 옹진자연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준비해봤는데요. 대표적으로 백령도, 연평도, 대청도 같은 총 7개의 섬에서 생산되는 농수산물을 산지 직송으로 배송을 해주기 때문에 이 신선한 상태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오늘 백령도에서 생산되는 자연산 반건조 우럭과 돌미역, 돌다시마 그리고 까나리 액젓 세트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더보기란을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 거길 통해서 들어가시면 추가적으로 3,000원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우럭하면 횟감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반건조된 건 또 생소하시죠? 자연산 우럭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요. 그리고 안에 내장도 깔끔하게 제거를 해서 보내주기 때문에 깨끗하게 저는 물로 한번 헹궈 오기만 했습니다. 일단 크기가 너무 커서 후라이팬에 다 안 들어갈 것 같으니까 반을 좀 잘라볼게요. 얘는 구이로 할 거니까 이렇게 살짝 칼집을 넣어줄게요. 요 기름은 제가 오늘 짧은 영상 컨텐츠 찍고 남은 거예요. 재활용하는 겁니다. 근데 그 대가리까지 넣으면은 후라이팬에 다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래서 좀 머리는 절단을 할게요. 요건 이따가 미역국 끓일 때 대가리 넣어서 육수 우려내면 되니까, 그죠? 자, 우럭 형님 들어가 있어. 여기다가 소금 간 살짝 해줄게요. 이렇게 뚜껑을 덮으면 약간 기름에 찌는 느낌입니다. 튀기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야지 속까지 좀 빨리 익거든요. 그리고 이 우럭은 손질하실 때 비늘을 쳐서 드셔야 돼요. 저는 비늘을 다 직접 쳤습니다. 야, 이거 우럭 굽는 냄새가 엄청 좋다. 엄청 고소해요, 고소해. 한번 살짝 뒤집어주고. 반건조 우럭구이는 저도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건데 일단 냄새만 맡았을 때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요거 익는 동안 아까 전에 잠깐 보여드렸던 돌미역이랑 다시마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저는 다시마로 육수를 좀 낸 다음에 이 우럭과 미역을 넣어서 미역국을 끓여볼 거예요. 이렇게 우럭을 통으로 튀겨 놓으니까 무슨 중화풍 요리 같지 않나요? 그리고 요건 아까 전에 제가 다신물을 우려내서 불린 미역을 넣은 겁니다. 보통 다신물 우려내실 때 다시마를 끓는 물에다가 넣고 막 팔팔 끓이시던데 그것보다 그냥 뜨거운 물에 다시마를 담궈 놓는 정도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다시마에서 그 향이 은은하게 나오면서 좀 더 그 육수가 맛이 좋아집니다. 요다가 아까 전에 그 우럭 대가리랑 하나는 좀 통째로 넣을게요. 이따가 뭐 먹으면서 자르면 되지, 그죠? 여기다가 요거는 다진 마늘, 간은 아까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요 백령도 까나리로 할 건데, 근데 이 액젓이 짠맛이 조금 적은 편이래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짠지 일단 확인을 먼저 해봐야겠어. 짜긴 짠데 그 우리가 흔히 아는 까나리 액젓보다는 짠맛이 굉장히 덜한 편입니다. 3스푼만 일단 넣어볼게요. 한 숟가락 기준 3스푼 양.
와, 여기다가 마늘이랑 그 아까 까나리 있죠? 두 가지밖에 안 넣었는데 벌써 맛이 완성이 됐어, 미역국이. 특히 이 우럭에서 그 국물이 쫙 우러나와가지고 굉장히 시원한 국물의 미역국이 완성됐습니다. 옆에는 횟감인가요 하시는데, 아, 이거 횟감은 아니고 반건조 상태인데 여러분들에게 원래 원재료가 요렇다라는 걸 좀 라이브 방송 보시는 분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옆에 놔둔 거고요. 구이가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하시는데, 아, 근데 내가 좀 잘 굽기도 했어. <laughs> 야, 때깔 죽이죠. 요거 소금구이를 구웠는데 한 잔 맛보기 전에 쇠주를 좀 먼저 꺼내고. 아이고, 내가 요새 힘이 없나, 왜 이렇게 소주 뚜껑이 안 따지노. 아, 수건으로 하면 되겠지. 오케이. 역시 손이 미끄러워서 그랬던 거였습니다. 제 힘이 약한 게 아니었어요. 자자자, 힘들게 소주 뚜껑 땄으니까 한 잔 따라보겠습니다. 꼴꼴꼴꼴. 아이고, 막 오늘 하루도 진짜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다 같이 한잔 합시다. 똑딱. 아, 요거 요렇게 자르면은 약간 아가미살 느낌 나겠는데, 그죠? 요 지느러미 쪽 아가미살 먼저. 이거 밥도둑인데? <laughs> 짭짤한 게 밥도둑이야. 혹시 고향이 해안가 쪽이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그 제사상에 올라오는 생선구이 아시죠? 딱 그 맛입니다. 맛있다. 밥이랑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다. 확실히 생우럭보다 이 반건조 우럭이라서 뭔가 식감이 퍼석퍼석하지 않고 굉장히 조금 쫀득쫀득해요. 확실히 반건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구이는 우럭 기준으로. 야, 안에 속살 봐라. 두툼하다, 두툼해. 오늘 진짜 퇴근하고 샤워 한번 시원하게 한 다음에 앉아서 소주 한 병에 딱 반주하기 좋은 그런 반찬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그 백령도 까나리를 넣어서 간을 했는데 진짜 감칠맛이 좋아. 우리 간할 때 보통 참치액 같은 거 많이 쓰잖아요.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끝맛이 깔끔하고 미역 방금 귀 부분을 먹었거든요. 굉장히 쫄깃쫄깃합니다, 미역이. 뭐 미역이 다 똑같은 미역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뭔가 달라. 뭔가 달라. 좀 말리는 과정에서 뭔가 특별한 게 있었나?
우리 생우럭은 많이 접해보셨잖아요. 반건조 우럭은 구이로 그냥 킹왕짱인 것 같다. 킹왕짱. 킹왕짱 너무 옛날 말인가? 짱짱맨. <laughs> 안쪽에 식감이 너무 좋아요. 탄탄한 게 퍽퍽하지도 않고 씹는 식감이 너무 좋아. 미역국에 밥 말아 먹어주시면 안 되나요? 하시는데 안 그래도 지금 이제 남은 밥에다가 국물 다 말라고 했습니다. 또 이만한 술안주가 없거든. 마늘도 진짜 넉넉하게 넣어가지고 아, 미역국 너무 맛있다. 내 스타일이다, 내 스타일. 소주 좀 먼저 한잔 하고 같이 똑딱. 이거 미역이 진짜 맛있네. 그리고 이게 다시마로 육수를 내서 그런지 국물에서 그 특유의 좀 구수함이랄까 그런 것도 좀 느껴지고요. 제가 아까 전에 까나리 액젓으로 간을 했는데 우리가 흔히 아는 까나리 액젓보다 염도가 조금 낮은 것 같아. 짠맛이 덜해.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합니다, 국물이. 자, 여러분, 오늘은 이 자연산 반건조 우럭을 이용해서 다양한 요리를 한번 만들어서 반주를 즐기고 있는데 뭔가 자연산이라 그런지 더 풍미가 좋고 맛도 좋았고요. 오늘 이 끓인 미역국 진짜 좀 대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식 식재료들의 조합이 너무 좋았어. 통우럭을 자연산으로 그냥 때려 넣었고 거기에다가 마늘 그리고 까나리 액젓으로 간을 해서 감칠맛을 더해주니까 얘는 그냥 밥도둑인데 밥도둑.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은 옹진군의 어업인분들과 요 지역 활성화를 위한 좋은 취지로 기획된 영상이니까 많은 관심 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박!
안녕!